오오, 아, 볼래. 언니, 여기 사진에 있지도 않잖아?
근데 얼마나 좋아.
아니야, 우리 르르가 말은 이렇게 해도.
아, 나 진짜 나 이러고 나 진짜 아, 나 애니메이션 이런 나 진짜 눈물.
어. 아이, 우리 르르가 말은 이렇게 해도.
언니 여기 사진에 있지도 않잖아.
아이, 우리 르르가 말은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 안 해요.
아, 나 진짜
<laughs> 티라미수케, 티라미수,
언니 같이 찍지도 않았잖아.
아, 나
르르야! 티라미수케, 티라미수케.
너무 눈물 버튼이에요.
은 끝났어도
아,
프로미스 길드 끝났죠?
프로미스 길드는 이제 시작됐을 뿐인걸요.
엥? 프로미스 길드도 끝났죠. 악놀도 끝났는데.
아니, 티라미수케, 티라미수케.
왜 프로미스?
자자자, 티라미수한 겁니다. 자, 티라미수한 겁니다.
죄송합니다. 저희 르르도 반성하고 있으니 이번 일은 용서해주시미. 너무 슬퍼하니깐 분위기 전환해야죠.
아, 그치, 그치. 너무 슬퍼하니까 또 우리 르르땅이. 또 그렇게. <laughs>